이게 뭐야? 막다른 길이잖아. 원래 동굴이 있어야 하는데 악당들이 숨겨놓은 거야. 어떻게 좀 해봐. 신호를 이용한 코딩으로 동굴을 만들게. 다 됐어. 뿅망치로 내리치면 동굴이 나올 거야. 알아? Go go! 네가 힘쓰는 일 전문이잖아. 어휴, 귀찮은 거 다 나한테 시켜. 야!
와, 동굴이다!
<laughs> 내가 이 정도야. 흐흐흐흐흐흐. 공동묘지에 어서 와. 놀랐지? 공동묘지 안에 숨은 보물찾기 미션을 통해서 변수를 어떻게 활용할지 엔트리로 직접 보여줄게. 시작해볼까? 먼저 보물을 얻기 위해 보물 상자 오브젝트에 암호를 걸 거야. 누구나 쉽게 열 수 없게 말이야. 변수를 추가하고 변수 이름은 암호로 정할게. 암호라는 이름의 변수 상자가 생긴 거 보이지? 그리고 보물 상자 오브젝트에 코드를 짤 거야. 암호라는 변수에 저장할 대답값은 빅토피아로 결정! 그리고 이렇게 암호를 묻고 대답할 수 있도록 코드를 짰어. 만약 틀린 답을 입력하면 계속 암호를 물어볼 거고, 정답을 말하면 보물상자가 열리는 모양으로 바뀔 거야. 그럼 이제 결과를 확인해볼까? 빅토피아 입력! 보물 획득! 어때? 코딩은 좀 복잡해 보이지만 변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곳이란 것만 기억해둬. 그리고 엔트리 공유하기에서 보물상자의 코드를 확인해봐. 라이브 과학으로 검색해보면 나올 거야. 그럼 안녕!